하루에 한 절이라도 성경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여디디야의 한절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능력의 표라는 제목으로 고린도후서 십이 장 십이 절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사도의 표 된 것은 내가 너희 가운데서 모든 참음과 표적과 기사와 능력을 행한 것이라. 바울은 자신이 사도임을 주장할 때 단순히 말이나 지위로 증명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삶과 사역 속에서 나타난 참음과 하나님이 주신 표적과 기사와 능력이 그 증거였죠. 인간적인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고난 속에서도 인내하며 성령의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기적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친히 그를 세우셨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즉, 사도의 진정한 표는 화려한 말솜씨나 외적인 권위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능력이 함께하시는 증거와 끝까지 견디는 신실함이었습니다. 우리는 어떠합니까? 오늘날 우리는 사도와 같은 특별한 직분을 가진 것은 아니지만 주님의 제자로 살아갈 때 세상에 볼 수 있는 표는 우리의 인내와 믿음의 열매입니다. 시험과 환난 중에도 믿음을 굳게 지키는 모습, 사랑으로 섬기며 주님의 능력을 의지하는 삶이 바로 우리가 보여야 할 증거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이 복음의 증거가 되고 그리스도의 능력을 드러내는 사도의 표와 같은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함께 오늘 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의 삶에 적용될 수 있도록 음악이 마칠 때까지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성령 충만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